할까요? 뭔지 맞추시는 분 <clears throat> 굉장히 수준 높은 <clears throat> 거라 제일 빨리 맞추는 분한테 아주 좋은 거 하나 권사님 추천 하나 하세요. 이거 여기서 좀 괜찮은 거 딱 걸어놓고 해야지. 예. 잘 보고 맞췄대요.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요걸 신경 써야 돼요. 이건 하늘의 별 따기고. 예. <laughs> 지금 힌트가 계속 나가고 있는 거예요. 세연이, 시우, 그냥 무조건 손들지 마. 그럼 이유가 있어야 답을 그냥 하는 거지. 답만 맞춰서. 지금 굉장히 힌트가 많이 나갔어요. <clears throat> 아니, 지금 내가 뭘 말하는지 이거 전체적으로 다 해서 선아 정확하게 따지면 이걸 뭐라고 설명, 어쨌든 맞추세요. 설명하기 힘들어. 사람인 건 분명해. 쉬워. 너는 지금부터 일 분 동안 손들기 박탈. <laughs> 정확할 때만 이제 맞춰야 돼. 자, 이 정도 많이 나갔어요. 자, 여기에 자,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같이 이게 이꼬르가 돼야 되는데 같이 모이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힘든 사람들이에요. <laughs> 뭐 김혜정 사님 알았어요? 예. 예. <clears throat> 지길수. 이건 김은석인데 김자 쓰기가 참 힘들어서 이건 김이기도 하지만 광산, 금, 은, 돌이 막 나오잖아, 광산에서. 그리고 이중화 집사님의 이, 세 명. 이건 여수분, 순천분, 광양분. 집, 사, 돈 주고 사라고. <laughs> 이 세 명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요. 자, 우리 김효정 권사님. <laughs> 이거 짠 거 아닌데 어쩔 수가 없네. 네. <clears throat> 그래갖고 제가 기도하는 게 이거예요. 주일날 이게, 이게 이꼬로 소통이 되도록, 예배 소통이 되도록. <clears throat> 이제 계속 힌트가 더 나가는 게 여러분들이 모르면. 근데 이, 제가 힌트 한 것 다 나왔는데 맞췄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가 볼 때는 아이큐 백오십에 근접하지 않을까. <laughs> 그죠? 예. 이해할 수 없는 세계에 사는 사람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오 강. 계속 앉아갖고 지금 하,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봅니다. <clears throat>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자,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마지막 Practice.
실천하면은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루게 하신다, 실현이에요. 하나님이 이루시면 뭐가 남아요? 영원한 작품이 남아요. 그 영원한 작품 중에 최고의 작품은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제가 느끼는 한, 아는 한. 자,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은 행사로 끝나면 안 돼요. 복음 없고 전도하지 않는 모든 교회의 프로그램은 행사로 끝나요. 하지만 우리가 복음 있고 전도하는 교회라면 행사로 끝나면 안 되고, 뭐가? 말씀을 남기든 <clears throat> 시스템을 남기든, 말씀을 남기면 집회가 되고 시스템을 남기면 캠프가 돼요. 자, 그러면 시대적 작품을 남긴 사람들 세 명만 딱 써봤어요. 첫째, 다윗. 다윗은 양치기예요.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골리앗을 때려잡고 최고의 군인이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왕으로 세워 가장 위대한 왕이 됐어요. 정치가가. 그런데 이거는 다윗의 겉, 겉모습이에요. 다윗이 어떤 사람이에요? 시편 백오십 편 중에 다윗 이름으로 칭해진 시편이 칠십사 편이에요. 이 말은 뭐예요? 다윗이 두 가지를 남겼어요. 크게는 하나는 성전, 그리고 하나는 시편. 근데 지금 뭐가 남아있어요? 예, 성전은 언제 없어졌어요? 바벨론 침공했을 때 돌 하나 남지 않고 예수님 말씀 다 무너뜨려졌어요. 성전은 그렇게 소원이었고 공들였던 성전은 불과 백 년을 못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시편은 지금 이천 년, 삼천 년 지났는데도 우리가 지금 감동받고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clears throat> 제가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보니까 이 성전이 일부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벽이. 근데 이렇게 쭉 밑에를 보면 제일 처음 솔로몬 그때 새카맣게 기초 바닥이 남아있어요. 그 위에 두 번째 스룹바벨 성전, 이제 설명을 들어보니 그 다음에 헤롯 성전 그게 이제 남아있어요. 거기가 지금 뭘로 변해 있어요? 모슬렘 사원으로 변해 있어요. 그래갖고 그 성전을 회복시켜 달라고 거기다가 머리 박으면서 기도하는 데가 통곡의 벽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성전 회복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인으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뜨려지리라. 성전 회복은 불가능할지도 몰라요. 왜냐, 예수님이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뜨려진다고 해놓고 지금 성전이 아직도 안 세워져요. 그것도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된 게 아마 우리하고 똑같을 거예요. 천구백사십팔 년 나라 회복이. 이때까지 나라 잃고 방황했어요. 성전 아니고 복음이에요. 그 복음이 남아있는 시편은 지금까지 남아있다 이 말이죠. 바울, <clears throat> 바울이 서신서가 몇 권이에요? 바울이 기록했다고 확실, 확실하게 믿어지는 게 열세 권. 거기다가 히브리서는 바울 작품이거나 아니면 바울의 직계 제자가 썼을 것이다라고 해서 바울 서신으로 인정을 해요. 그래서 열네 권 서신서. 바울이 뭐 한 거예요? 교회들에게 편지 보낸 거예요. 근데 이 열네 권의 서신서, 바울이 교회 몇 개 개척했어요? 일곱 개. 근데 지금 그 교회들이 남아있어요? 교회는 남아있지 않지만 서신서는 지금까지 우리한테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작품을 남길 것이냐? 지금 중요한 응답의 시간이죠. 누가가 누가복음을 기록했는데, 이 누가가 직업이 뭐예요? 예? 네, 의사예요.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에 없는 내용들이 누가복음에 쫙 기록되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이게 누구예요? 의사예요. 의사적 관점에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도 쫙 기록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사람의 관점에서 의사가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 누구한테 보냈어요? 데오빌로 각하를 위해 기록했는데 이게 성경이 돼버린 거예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저는 이 의사 누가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의사인데 인생에 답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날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자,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서 의사가 얼마나 똑똑해요. 기록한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를.
그런데 그걸 기록하다 보니까 이 역사가 쫙 따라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후에 부활하시고 누가 딱 앞, 앞에 나서요? 베드로가. 베드로부터 초대교회 역사를 쫙 기록해요. 사도행전에. 그랬더니 또 갑자기 안디옥 교회에 막 바울이 깨지고 안디옥 교회가 막 뜨는 거예요. 바로 안디옥 교회 가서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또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 파송하는데 바울팀을 파송해요. 또 따라가요. 이 성령의 역사를 따라. 그렇게 해서 마게도냐와 로마까지 쫙. 저희 의사 누가가 엄청나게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이 예수님의 공생애부터 쭉 가장 핫한 성령의 역사를 따라다니면서 기록한 인물. 얼마나 복을 받았어요. 별로 감동이 안 되죠. 예. 이런 역사를 따라 다니지도 않는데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이 엄청난 복음의 대열 속에 중요한 게 뭐다? 말씀을 따라가라. 말씀을 하나님이 실현하실 것이다. <clears throat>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우리가 믿음이라는 거 이거 참. 어쨌든 교회 사게 돼서 저는 기뻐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 교회 차가 없었어요. 아동센터 차를 그냥 제가 빌려서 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번에 샀는데, 자, 우리 교회 차 이름을 정확하게 아는 분. 분명히 사진 올렸으니까. 시우. 에? 차, 선아. 김혜정 권사님. 땡. 예. 김사모님. 땡. 쌍용이 아니에요. 예. 자, 정확하게. 투모리스. 그 교회 사진 있잖아요. 보면 차 이름. 너 교회 사이트 안 들어오는구나. 아, 지금 교회 그, 그, 그 카톡방 보라니까요. 그렇지. 코란도 투리스모. 몇 인승? 이게 참 의미가 있어요. 제가 그냥 농담식으로 그랬단 말이에요. 얼마 전에. 내가 구십팔 년도에 자가용 갖고 있으면서 전도사 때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바로 자가용 팔아버리고 이제 교회 봉고차 운전하기 시작해서 딱 이십 년 봉고차 인생에서 못 벗어났다. 내가 농담으로.
그런데 봉고차와 승용차의 기준이 이거예요. 구인승은 승용이고 십일 인승은 승합이에요. 예. 내가 또 십일 인승을 샀으면 봉고차인데 승용차를 산 거예요. <laughs> 구인승을. 의미가 있어요. 거기다가 십일 인승은 속도 제한 백십 이상 못 넘어요. 차가 그냥 백십 넘을 수 없도록 지금 만들어져 나와요. 아유, 아무리 우리가 법도 지켜야 되지만 오늘 같은 날 막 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 묶여 갖고 있으면 되겠어요. 이게 중요한 사람이. 그죠? 내가 처음으로 딱 두 명한테만 보냈어요. 제가 아는 목사님들 중에. 근데 이제 일단은 우리 차를 잘 관리해줬던 김영찬 목사인데 제일 처음으로 딱 보냈어요. 사진 딱 찍어서 대박! 그러면서 나 요거 사시게요? 내가 살 것 같으면 올렸겠어요. 예. 그래갖고 오늘 계약해서 딱 보냈어요. 근데 뭐라고 본 줄 알아요? 바로 그 진말. <laughs> 왜 그런지 알아요? 우리 교회 수준을 알거든. 내가 뭔만 있으면 불렀잖아요. 냉온풍기. 우리가 돈 있으면 뭐들어 부르겠어요. 그냥 업자 부르지. 순간 온수기가 터졌는데 하, 저, 야 이것 좀 고쳐주라. 차 막 사고 날 때마다 전화해갖고 야 이거 어떻게 좀 부품만 사다가 해주라. 밥만 사주고. 늘 그래도 엊그저께 광주를 같이 갔다 왔어요. 이렇게 캠프 갔다 오면서 하, 차가 또 뭐 떠네 어찌네 뭐 늘 차만 타면은 전문가니까. 나는 그냥 타는데 별 지장 없는데 이제 이 친구는 뭘 막 팔십에 떠네. 나 진짜 몰랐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진짜 브레이크 밟고 막 사이에서 막 떠는 거예요. 이렇게 차. 그러니까 엊그저께 갔다 올 때만 해도 아무 소리 없었는데 갑자기 새 차가 쫙 사진으로 가니까 <laughs> 나보고 거짓말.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요, 어, 예수님을 잘 믿고 응답받으면 옆에 있던 불신자가 볼 때 갑자기 이럴 수가 라는 응답이 계속 와요. 아니라도 상, 믿음이 있으면 행복해요. 솔직히 뭐 이거 있으나 없으나 우리가 이 말씀 붙잡고 있다는 거, 속에 있다는 게 복인 줄 믿습니다. 저기 목포의 조 목사님한테 사진 딱 보냈더니, 사진만 딱 보냈더니 구경하고 있는 게요 상기요. <laughs> 아직 우리 수준은 구경하고 있어야 되거든. <laughs> 참.
그래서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까도 그 바쁜 와중에 포도나무 교회 옆에 싹 지나오면서 저 교회 보시라고. 괜히 요즘은 더 기분이 좋아요. 그 왔다 갔다 하는데 꼭 하나님이 줄 것 같고 막, 어, 그 교회를. 기도를 누가 하는 줄 아세요? 예, 확실하게 기대되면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거 마지막 포럼 하면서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무엇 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말씀 붙잡고 작은 힘이나마 도전하고 하나님 능력 믿고 실천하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이 언약을 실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언약 붙잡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작품을 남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작품이란 거 제가 이거 뭐 다 보여주기 그러니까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복음으로 한참 뜨거울 때 열심히 전도했는데 내가 이거 언제 그렸는지 모르게 저도 제가 구십삼 년에서 한 육 년 사이에 그린 그림이에요. 이건 뭐냐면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 때 고지를 점령하고 태극기를 다 꽂는 모습. 아주 유명한 그림이에요. 이거는 제가 그냥 한번 복사를 해본 거. 은혜 받으니까 이제 제가 이런 그림을 그린 거예요. 약간 처음 초창기 은혜 받았을 때는 마귀가 이렇게 커 보이더라고. 연락에 싸웠어요. 나무 십자가 들고. 근데 조금 이제 은혜 받으니까 전신갑주 입고 이제 마귀는 아무것도 아니야. 중요한 건 누구하고 싸움이에요? 나와의 싸움. 이때는 그림도 시간도 있겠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렸을 때 영화를 하나 봤는데 주기철 목사님 순교할 때 모판 위를 걸어가는 그거 내가 충격이었어요. 야, 근데 진짜 그러진 않았더라고. 영화에서 <laughs> 그랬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것도 그리고 제가 원래 자동차 디자인도 하고 그랬어요. 이게 한 십오 년 전이니까.
이제 아담과 이브라고 한번 그려봤는데 <laughs> 그때는 또 막 나름대로 시도 쓰고 그랬어요. 믿음의 시. 이런 거 시간 많이 걸렸어요. 그냥 할 일 없을 때. 내가 볼 때 그때 굉장히 바빴는데 지금 보니까 내가 이때 그런 걸 다 그때 했더라고요. 은혜 받으면 시간이 많아져요. 하여간 여러분도 멋있는 작품을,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 타운이 생기면 한쪽은 제가 모은 이십, 이백삼십칠 개 돈 또 이런 것도 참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작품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지금 우리 김효정 권사님은 서각 작품 만들고 있잖아요. 멋있게 이쁘게 잘 만들어 놔요. 남들이 볼 때 나중에 오, 벌써 이렇게 만들었나 할 정도. 자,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영원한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기업을 세워가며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는 모든 승리자들 위해, 아름다운 권속들 위해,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